박지원 전 의원이었습니다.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당대표 한 번, 원내대표 세 번, 비상대책위원장 세 번, 사선 국회의원까지 정치 구단이 뭡니까? 아, 합의 십일 단의 정치통입니다. 아, 구단이라는 표현도 부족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여기저기 뭐 방송 출연도 많이 하고 여기 우리 막전막후도 딱 출연할 뻔했는데 그새 국정원장 내정이 돼버려서 그래서 별책 부록에서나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민주 기자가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천구백사십이 년 독립운동가 박정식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민주당 제십사 대 국회의원의 비례대표로 당선돼서 정치인의 삶을 시작했고요. 구십칠 년에 이제 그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위원을 맡고 다음 해에 김대중 전 대통령 당선자의 대변인을 맡았습니다.
그렇죠.
이천이 년 김대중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실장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네. 자, 정치계에 오래 몸담고 있어서 그런지 이분에 대한 평가는 정말 극명하게 갈리고 있어요. 팬도 많고 안티도 <laughs> 엄청 많거든요. 자, 정치권의 평가 한번 여당 야당에서 한번 봐볼까요? 여당에서 어떻게 봅니까?
일단은 뭐 박지원 의원에 대해서 지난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현 대통령과 당시 당권을 다툴 때 나왔었던 발언이라든지 그리고 그 후의 과정이라든지 대선까지 사실은 굉장히 기분 좋지 않게 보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많을 겁니다.
네. 네.
친노가 이 당을 지배하고 있죠. 문재인 후보 스스로 지금까지 이 년 반간 친노의 수장 노릇을 하고 이제 와서 계파를 없애겠다.
어, 이렇게 친노 비노 어, 이런 계파 논란 정말 이제 그만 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대선 이후에 또 국민의당이 다시 분열했다 지금은 다시 국민의당 돌아오는 이 사이쯤에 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네.
또 조 전 장관 인사청문회부터는 사실상 민주당 의원이 아니었나라는 이런 야당의 비판을 들을 정도로 사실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갔었던 것이었고,
네.
남북관계는 국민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지 않습니까? 사실 업적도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랬었죠. 예. 네.
예? 문재인 대통령밖에 이걸 해결할 사람이 없습니다.
김연철 장관이 사표를 쓸 때도 전직 통일부 장관과의 모임에서도 박지원 전 의원이 갔어요. 문재인 대통령에게 여러 가지 또 조언을 하기도 했었고요. 적인 것처럼 보였지만 다시 돌아온 식구로 맞이하면서 신의 한 수다 이렇게 평가하는 뭐 여당 의원들도 있었습니다.
야당에서 특히 미래통합당은 어떻게 봅니까?
뭐 이 분야 워낙 뭐 얼마 전에 방송에서 팔선 같은 사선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음.
국회 사선이죠, 사선.
예.
십육 년이네요, 그죠?
예.
어,
그런데 저를 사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요?
그냥 칠선, 팔선 한 걸로 알아요.
근데 사실 낙선 이후에도 방송 출연을 하시면서 음.
맞아요. 예. 예.
박지원 전 의원이 얘기하는 거 하나하나가 웬만한 국회의원보다 더 보도가 많이 되고 이슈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떨어져서도 구선 같은 사선 같다
맞아요. <laughs> 구선.
음.
이런 얘기가 좀 할 수 있고요.
네.
사실은 여당에 대해서 쓴소리를 많이 하셨고 또 그리고 또 미래통합당에 대해서도 전신인 자유한국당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많이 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아플 때도 있었고요.
네.
좀 얄밉죠. 너무 그 핵심을 좀 집어내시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했고, 네, 그런 부분도
아, 얄미워요? 어. 미래통합당 입장에서 얄미웠다.
음.
있고 방송계 꿈나무로서 존경합니다. 그런, 그렇게 핵심을 짚어내는 능력에 대해서 참 많이 존경합니다.
본인도
아, 방송인으로서 존경하시군요.
방송인으로서는 상당히 존경한다.
네, 이 박지원 전 의원의 별명들을 좀 살펴보면 정치 구단, 꾀돌이, 쪽집게, 이 별명만 보면 이 정치권의 전반적인 평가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흠. 그렇죠. 예.
그런데 이 박지원 전 의원의 어린 시절 별명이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알 것 같아요.
혹시 아는 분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름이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제 별명이 어렸을 때 박쥐였습니다.
박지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한다고.
아, 박지훈.
<laughs> 혹시나 박지원 의원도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 날라다녔다 뭐 이렇게 그냥 제 개인적 생각이에요.
<laughs> 네. <laughs> 둥지를 자주 옮긴다. <laughs> 아, 안타깝게도 정답은 아닙니다.
아니겠죠 아마도? 네.
바로 야당 원내대표가 어릴 적 별명이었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요?
아.
네, 이 아버지의 영향으로 어릴 때부터 이 정치인의 모습을 보면서 자라왔고요.
어, 이야. 이야.
유년 시절부터 국회의원, 그것도 야당 원내대표가 꿈이다라고 공공연하게 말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음.
음.
꿈이 대통령이 아니고 야당 원내대표? 이거는 뭐 이뤘습니다.
국민의당 신임 당대표에 박지원 전 비대위원장이 선출됐습니다.
당대표는 운이 없었던지 이번에 처음 됐습니다.
벌써 이뤘고요. 좀 시간은 걸렸지만 또 잠깐 또 다른 길도 가기도 했는데 아마 그 길을 계속 갔으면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천억 원이 넘는 재력가가 됐을 것이다.
음.
이렇게 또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길이 뭐냐면 바로 이 사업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렇죠.
이 동서양행의 뉴욕 지사 지사장에 임명이 되면서 미국으로 건너가게 됐는데요.
네.
거기서 좀 특이한 사업을 합니다. 가죽, 가발 사업을 해서 대박이 났습니다.
가발 사업.
큰 성공을 거뒀고요.
아.
그때 번 돈을 지금까지 쓰고 있다라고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할 정도로 상당한 재력가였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맨하탄에 뭐 빌딩 다섯 채를 보유했었다 이렇게 고백을 한 적은 있습니다.
네.
뉴욕 맨하탄에요?
네.
네.
와.
아니, 맨하탄이 아니고 맨해튼.
지금 시세로 진짜.
맨하탄.
<laughs>
지금 시세로 천억 원 넘는다고 하는데 근데 한 토크쇼에 나와서 지금은 정치하면서 다 팔아먹었다고 그렇게
네. 아,
음.
얘기하시기도 했습니다.
팔아먹었군요. 예, 예.
지난 칠월 팔일에 국회에 접수된 인사청문 요청안을 보면은 박 내정자 본인 명의 재산 현재는 십칠억 칠천삼백팔십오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야, 많이 말아먹었네요. 천억에서.
말아먹었다.
말아먹은 거죠, 이 정도면. 어쨌든 정치계에 입문을 했습니다. 어떤 경로로 정치계에 들어오게 된 겁니까?
일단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미국에 있었죠. 미국의 한인연합회 회장을 또 지냈었고, 박지원 의원이 많은 정치인들이나 이런 다른 사람들의 미국 생활에 대한 정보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네.
아마 이 회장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 라인이 계속 살아있어서 현역 정치인들이 미국에 가서 뭐 했다, 이런 것들을 금방 찾아낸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흠. 아하.
그래서 미국에서 생활했었던 의원들은 박지원 의원을 굉장히 불편해했다,
본인이요?
음.
기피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여전히 정보력이 좀 살아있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어쨌든 그 당시 미국에 있을 때 김대중 대통령을 만나게 됐습니다.
예. 어. 음흠.
전두환 정권 시절이었는데 그 당시 김대중 대통령을 만나고 후견인을 자처하면서 연구소도 같이 세우고, 그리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김대중 대통령과 쭉 함께 이제 정치 인생을 걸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뭐 청와대 대변인도 하고요. 문, 문화관광부 장관, 비서실장, 뭐 주로 김대중 전 대통령 최측근으로 활동하면서 파란만장한 정치 인생을 보냈는데 혹시 각자 기억나는 사건, 장면 하나씩 한번 뽑아볼까요?
아무래도 육일오 남북정상회담에서 대북 특사로 활동했던 그 당시의 그 모습이 어쨌든 지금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나 뭐 전임 대통령들이 뭐 다 돌아가신 상태에서 사실 북한, 북한과 누가 대화가 될 것인가 하면 사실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상징적인 인물이 박지원 전 의원이다.
아하. 네.
이것도 사실은 그때의 이미지들이 지금까지 아마 국민들한테 가장 많이 남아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대북 송금 사건 때문에 구속됐다가 그때 특별 사면 조치로 나와서 통합민주당 당시 통합민주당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당선됐을 때, 네, 그래서 다시 민주당 돌아왔을 때.
음흠. 음흠. 당선됐어요. 십팔 대예요. 와, 대단하죠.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잠깐 정치에 몸담았던 이유도 박지원 전 의원 때문이 아닌가. 당시 새정치민주연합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안철수 김한길 공동대표가 공동 탈당하면서 사실상 박지원 의원을 포함한 그 당시에 국민의당 세력이 모두 탈당해서 나갔습니다.
네. 음.
그래서 민주당 세력이 한번 완전히 이제 갈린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때 저는 뭐 새누리당이 이백 석을 얻어서 개헌하고 영구집권할 것이다, 뭐 이런 두려움에 전 정치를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정말요?
네, 그런 어떤 의협심이라고 하죠. 의분.
아, 아, 내가 맡겠다.
나라도 하겠다. 내가 막을 수는 없었죠. 제가 권한이 <laughs> 능력이 없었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네네네.
네.
그래서 뭐 그런 장면들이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네.
음흠.
저는 이 박지원 전 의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수첩입니다.
아, 그렇죠.
이 권력은 정보에서 나온다고 입버릇처럼 이야기를 하고 다니셨는데 주변의 모든 정보들을 다 일일이 꼼꼼하게 수첩에다가 적는다고 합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황교안 언제 존경한다고 표현을 쓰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모든
방송대 꿈나무. <laughs>
네.
정보서부터 이 소소한 단상까지 이 수첩에다가 다 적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그 기록하는 양이 수첩 이십 건가량 된다고 하는데요.
맞아요. 네.
그걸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닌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국방부에 근무할 때 법사위 때 한번 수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제가 국방부 법무관으로 일을 할 때 그 수첩 여기, 여기 안주머니에 넣었던데 그걸, 그걸 좀 잃어버렸든지 깜짝 놀래가지고 그 청문회에 못 들어가는, 법사위 못 들어가는 모습을 제가 본 기억이 납니다.
어. 네.
저도 선거할 때 수첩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아, 유명합니다.
어느 정도였는지 지나가다가 선거할 때 지역구의 사람이 아 응원합니다라고 해서 자양강장제를 건넸다고 합니다.
네.
그분이 어디서 왔는지 인상착의는 어땠는지를 다 기록해둔다.
<laughs>
이 정도로 철두철미하게 수첩에 기록해놓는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이 수첩 안에는 거의 박지원의 인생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도
어.
슬쩍 봤는데 모르겠어요.
있습니다. 네.
무슨 글 써놨는지.
아, 암호로, 암호화가, 암호화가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뭐 이런 이런 알 수가 없어요. 이천십
오비에스.